안녕하세요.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. 오늘이 11월 3일 월요일인데요. 쉬는 날이라 산에 왔는데요. 느타리버섯이 나올 것 같아서 한번 느타리버섯을 만나볼까 해서 산에 왔습니다. 지금 산에는 단풍이 한창입니다. 앞에 보이시는 이 나무는 생강나무인데 그 옆에는 단풍이 완전히 들었죠. 자, 한번 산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며칠 전에는 다른 산을 한번 갔는데 아무것도 못 보고 왔습니다. 느타리버섯을 만나지 못하고 꽝 산행을 하고 왔는데 오늘은 어떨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우산나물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. 우산나물. 우산나물이 몇 개 자라네요. 저쪽에도 우산나물이 군데군데 보이고, 이건 씨가 생겨서 지금 다 씨를 퍼뜨리고 있네요. 아, 요 앞에는 가지버섯이 하나 보이는 것 같아요. 가지버섯이. 네, 가지버섯이죠. 여기도 낙엽 속에 <laughs> 가지버섯이 이렇게 아직도 있긴 있네요. 요거밖에 안 보이네요. 아마 누가 다녀갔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밖에 안 보이죠?
멀리서 흰 버섯이 하나 보여서 왔더니 참나무에 발생한 개떡버섯인가 보입니다. 명아주 개떡버섯 같아요. 노균 말라가고 있습니다. 개떡버섯, 명아주 개떡버섯. 저 아래는 고비, 참고비도 좀 몇 개 보이네요. 참고비. 앞에는 죽은 참나무에 버섯이 이렇게 발생했다가 다 말랐습니다. 완전히 다 말랐어요. 갈색 꽃구름버섯, 갈색 꽃구름버섯으로 보입니다. 뭐 별로 이용 가치는 없죠. 작년에 그리고 재작년 이 근처에서 느타리 버섯을 계속 봤는데 올해는 아직 못 보겠네요. 저 앞에 보이는 저런 참나무가 또 죽었는데 앞에도 가지 하나는 죽고 옆엔 살았고, 여기도 참나무 부러진 게 지금 이렇게 돼 있고, 이 근처에 나야 되는데 안 나네. 아직 빠른가? 단풍 구경이나 한번 하시죠. 단풍은 지금 한참 물들고 있습니다. 버섯 못 보면 뭐 단풍 구경이라도 하고 가야죠. 단풍 구경.
아, 여기 참나무 밑둥에 버섯이 조그맣게 한 무더기 발생했는데 개암버섯, 개암다발버섯으로 보이는데 크질 못하네요. 지금 건조해서 그런 것 같아요. 크질 못하고 여기서 이제 말라갈 것 같아요. 와, 앞에는 운지 구름버섯이 이렇게 무더기로 발생했습니다. 무더기로 발생했다가 지금 다 말랐어요. 다 건조가 됐습니다. 참나무, 베어진 참나무에 이렇게 무더기로 발생했는데 다 건조가 됐습니다. 아직 벌레는 그렇게 먹은 것 같지 않아요. 와, 이거 보세요. 와, 면역력 강화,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약용버섯으로 알려져 있죠.